하나의 그 판촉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거물급 정치인들은 뭐 좀 명품,
과거에는 신문과 방송에만 의존했다면 지금은 유튜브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독자적으로 선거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요거 요것만 해라 이런 식으로 규정돼 있던 거를 이거 이거 외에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선거법이 좀 많이 좀 자유로워진 거죠. 선거운동이.
그래서 예전에는 중장년 노년층을 대상으로 마케팅을 하고 선거공부를 했다면 최근에는 이공삼공, 이공사공 얘기를 그런 많이 하거든요. 특히 에이아이가 등장하면서 훨씬 더 가까워졌고 다양하게 활용되는 그런 시대가 돌입하게 된 거죠.
선거운동 방법이 달라진다는 것은 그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올바른 선거 문화 정착을 위한 방법이다.
홈페이지에서 블로그를 활용한 선거운동으로, 긴 견해를 남기고 기사 공유가 가능한 에스엔에스로, 나아가 사진과 숏폼 콘텐츠를 올리는 감각적 에스엔에스로, 과거 인사와 악수, 운집과 연설만이 선거운동의 전부였던 시대가 가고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선거 마케팅의 시대가 왔다. 지금도 변화를 거듭하는 선거운동의 마케팅화 열풍. 그 속에서 유권자가 갖춰야 할 정보 선택과 기준은 무엇인가? 육 일 지방선거 초읽기가 시작된 지금 그 해법을 찾아보자. 자본주의 사회에서 상품의 매출은 우수한 품질이 좌우해왔다. 하지만 최근 온라인 소비가 늘면서 마케팅이 매출에 차지하는 비중이 점차 커지고 있다. 중독되는 매운맛이라는 독보적 이미지의 한 매운 볶음면. 이천십이 년 사월 판매를 시작한 이 라면은 출시 초기 먹지 못할 음식이라는 오명으로 단종의 위기를 맞았다. 그러던 중 한 티비 예능 프로그램의 피피엘과 동영상 크리에이터의 먹방, 지속적인 중독성 있는 매운맛 콘셉트의 바이럴 마케팅으로 단순 제품을 넘어 매운맛을 견디며 먹는 하나의 콘텐츠로 자리 잡게 되었다. 고객이 매운 볶음면으로 콘텐츠 주인공이 되자 미디어 세대를 중심으로 매출이 상승해 현재는 십여 종을 추가 출시하며 승승장구 중이다. 케이팝 스타들의 매운 볶음면 챌린지도 화제가 되며 해외 수출 역시 날개를 달았다. 매운 볶음면은 제조사 매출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여전히 상승세를 달리고 있다. 그렇다면 만약 매운 볶음면에 소셜미디어라는 시대적절한 마케팅이 없었다면 어땠을까? 과연 이 드라마틱한 결과가 가능했을까? 수면 아래 상품이 수면 위에서 대중의 사랑을 받은 데는 적절한 마케팅 전략이라는 핵심 열쇠가 있었다.
고객이 원할 만한 것을 기획하고 디자인하여 합리적인 가격으로 전달함으로써 고객을 행복하게 하는 일련의 과정을 말합니다. 이것을 위해 가지고 최소의 자원을 사용하고 최고의 기술을 쓰고, 그리고 자연이 수용 가능한 범위 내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집행해 나가는 일련의 과정들, 그거를 마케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기업의 제품 마케팅은 선거에서도 대상만 달리해 투사가 가능하다.
기업은 정당이며 제품은 후보자, 소비자는 유권자. 선거운동은 마케팅 전략이며 한 표는 매출 결과인 셈. 결국 선거운동은 제품 마케팅 전략과 결을 같이 한다.
선거에서 이 승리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 좀 분석해 보면은 이제 거물급 정치인들은 뭐 좀 명품 이런 쪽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정계에 입문해 가지고 이 장기간 성실하게 이렇게 자기가 노력을 해서 유권자들한테 인정을 받아가지고 당선되는 사례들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이런 후보들은 아주 합리적인 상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정당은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유권자의 표심을 자극해 당선시켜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효과적인 선거운동, 즉 그 시대 유권자에게 가장 효과적인 선거운동, 다시 말해 최고의 마케팅 전술이 필요하다. 그러나 법과 제도는 늘 대중보다 한 걸음 늦은 편. 돌아보면 과거 선거운동은 지금은 꿈도 못 꿀 마케팅도 존재했다.
그때는 이제 뭐가 있었냐면 막걸리 선거라는 게 있었습니다. <laughs> 막걸리 통을 갖다 놓고 어, 우리 후보 지지하는 사람에게 막걸리를 <laughs> 주고 뭐 그런 것도 있었고, 뭐 고무신 선거도 있었고요. 고무신을 나눠주는 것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어떤 정책이라기보다는 어떤 그 기득권 정당에서 펼치는 어떤 금권 선거, 관권 선거 뭐 이런 것들이 위주였었고요. 그 당시에 그 이후에 이제 그 선거법이 개정되긴 했습니다만 미디어가 발달되기 전에는 아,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후보가 직접 유권자를 찾아가서 대면을 통해서 명함을 나눠주거나 또는 유권자들이 모여있는 뭐 운동회라든가 무슨 야유회 같은 거에 찾아가서 자기를 알리는 그거, 어, 그런 선거운동 방법이 최고의 이제 선거운동 방법이었던 거죠.
제가 이천이 년도 처음 선거를 할 때는 공식적인 합동연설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후보자들이 사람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주관하는 합동연설인데 후보자들이 주로 동원을 하게 되죠. 동원을 하게 되면은 그 사-, 거기서 앉아 세를 가세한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처음에 선거운동이 시작되었는데,
선거운동의 기본은 운집과 만남이라는 공식이 깨진 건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후보 시절 선거운동부터였다. 새로운 선거 마케팅이 등장한 것이다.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천 년도에 그 북강서에서 출마를 하시거든요. 그때 온라인 그 보좌관 제도라는 걸 좀 그 도입을 하셨었어요. 그건 뭐냐면은 보좌관인데 온라인으로 모집을 해서 어, 본인의 홍보를 좀 이렇게 도모를 하겠다는 그런 의도였는데, 지금처럼 뭐 에스엔에스가 발달된 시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뭔가를 이게 퍼뜨리고 전파하는 것보다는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온라인 보좌관을 모집을 하고 거기에 뭔가 내용을 올려놓으면은 그분들이 구전이라든가 행동으로 실천하는 그런 이제 선거운동 기법이 도입이 됐던 거죠. 상대 후보 쪽에서 봤을 때는 하나의 그냥 열풍이었을 것이라고만 생각을 했던 거죠. 노무현에 대한 어떤 그 지지자들이 그냥 이렇게 좀 극성적으로 <laughs> 좀 열풍으로 한 게 아니었나 생각을 했을 텐데, 사실은 그게 어, 한 명 한 명에게는 큰 그 시너지 효과가 됐었고, 그걸 통해서 어, 노무현이라는 사람을 제대로 알릴 수 있게 됐고 어떤 그 돌풍이 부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인터넷의 발달로 영상 매체, 소셜미디어가 일반화되면서 선거관리위원회의 역할 역시 변화가 시작됐다. 잣대의 기준은 이천십일 년 헌법재판소 판결.
그 과거에는 이게 선거일 전 백팔십 일 전부터 뭐 선거일까지 선거에 영향을 주는 뭐 정당 후보자의 지지 추천을 뭐 반대하는 내용, 이거에 대해서 그 뭐 문서 도화 이런 거에 대한 게시를 금지하고 있었고, 기타 이제 이와 유사한 거에 유사한 것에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처벌을 하고 있었었는데, 이제 이 그 정보통신망에 게시하거나 전자우편을 전송하는 방법을 뭐 이 기타 유사한 거에 포함하는 게 이제 위, 헌법에 위반된다는 결정을 선고를 해서 그 이후로는 뭐 인터넷에 뭐 정보통신망을 이용해서 뭐 인터넷 홈페이지, 뭐 게시판, 대화방 등에 뭐 후보자를 지지 추천하거나 반대하는 게시물을 이제 처벌 없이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금권 선거라든가 관권 선거를 철저하게 좀 막겠다는 그런 의도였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항들을 좀 보자면은 예전에는 이제 딱딱 요거 요것만 해라 이런 식으로 규정돼 있던 거를 이거 이거 외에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선거법이 좀 많이 좀 자유로워진 거죠. 선거운동이.
이후 에스엔에스를 통한 선거운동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새로운 선거운동 시대, 선거의 마케팅 전략이 필수가 된 시대가 되었다.
과거의 선거운동이 공개장소 연설 대담 차량을 이용한 거리 유세와 선거운동용 명함 배부 등 유권자와 직접 접촉하는 방식 위주였다면 인터넷이 발달하고 스마트폰이 일상화된 요즘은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등 비대면 매체를 활용한 선거운동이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발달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전에 예비 후보 때부터 시작해서 자기를 널리 알릴 수 있는 홍보 수단을 강구를 한다든지 이런 방법적인 게서는 굉장히 많은 변화를 가져왔다고 생각을 하고, 옛날에는 선거운동 방법도 많이 지금 변했지만 제가 처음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저를, 후보자를 찾아옵니다. 내가 얼마만큼 조직을 갖고 있으니 이 내를 좀 이용을 해라 하는 그런 식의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그 이 좀 안 좋은 그런 분들이 많이 다가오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실 그런 것은 전혀 많이 없, 전, 전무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유권자들의 의식 수준이나 이런 것이 굉장히 상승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도 그 선거 문화가 굉장히 토착화되어 있는 상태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변화를 가지고 온 것은 사실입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코로나 시대 이대, 이전에는 뭐 직접 사람들을 찾아서 대면을 하게 되고 또 그분들에게 명함을 나눠주고 모임에 가서 인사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유권자들도 가장 선호하는 방식 중에 하나거든요. 뭐 조사에 의하면은 온라인을 통해서 후보자를 알게 됐다는 거는 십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아직도 우리나라에서 온라인 선거 기법은 조금 좀 어, 유권자들에게 외면받는 부분인데 이런 것들은 이제 연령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죠. 이십 대들은 온라인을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그 비율은 높아질 수 있지만 육십칠, 육십, 칠십 대로 가면은 어떤 온라인을 에스엔에스를 사용하는 비중이 낮아지니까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팬데믹 시대가 되면서 사실은 많은 제약, 거의 뭐 대부분의 선거운동이 제약을 받은 거죠. 유권자를 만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비대면 선거운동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찾아낸 게 바로 이제 온라인, 특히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한 그런 선거운동 방법밖에 발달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목전으로 다가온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전면 해제되며 각 당 후보의 선거 캠프는 더없이 바빠졌다. 유권자와 온오프라인 모두로 후보를 알려야 하기 때문이다.
에스엔에스는 지지층을 강화하고 부도층을, 부동층을 흡수하기 위한 선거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에스엔에스가 전부가 아니고 에스엔에스는 정보 전달, 그리고 시민을 다, 다 만나지 못하니까 다 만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에스엔에스를 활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제 에스엔에스 컨텐츠 팀은 어떻게 하냐면 대면을 할 때 그때 이제 시장님을 팔로우 해가지고 그, 거기 안에서 이제 영상을 조금 컨텐츠를 좀 만들어서 대면하지 못한 시민들에게 조금 이제 배포할 수 있게끔, 보일 수 있게끔 전달을 하는 거죠.
기준은 존재하나 완화된 규제는 선거운동이 미디어로 마케팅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우리나라 스마트폰 보유율 구십삼 점 일 퍼센트. 더 많은 사람을 당선시키기 위한 선거운동 마케팅은 대면에서 비대면으로, 지면에서 미디어로, 현장에서 스마트폰으로 옮아갔다. 뿐만 아니라 더욱 눈에 띄는 아이디어와 감각적 영상으로 보다 쉽고 재밌게 후보를 선거라는 판에서 마케팅하게 되었다.
대면 활동으로는 이제 명함도 나눠주고 아침 인사, 퇴근 인사도 하고 있고, 어 이제 홍보물 같은 것도 이제 뭐 어디 건물에 걸면서 홍보하고 있고, 아마 본선에 들어가서는 이제 뭐 노래도 제작해서 노래 같은 것도 활동할 거고 유세차도 움직일 거고, 이제 내부에서는 어 에스엔에스를 주력해서 좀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초반에는 영향력이 없어 보였는데 이제 지지층이 쌓이면서 많은 사람들이 소통하게 되면서 스스로 이제 어 운동을 하다 보니까 어 많은 사람들에게 많이 전파되어서 그런 부분이 선거운동에 되게 많은 영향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계층, 다양한 연령대를 분석해서 어떤 앱을 많이 사용하고 어떤 활동들을 많이 하는지 분석하여 다양한 어, 그 어떤 범위의 어, 소통의 창을 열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유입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누가 접하냐, 어떤 연령층에 접하냐에 따라서 그 영향력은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브 같은 경우는 이십 대부터 뭐 육십 대까지, 칠십 대까지 다 좋아하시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컨텐츠를 제작을 해야 될 것이고요. 최근 유행하고 있는 틱톡이라든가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 좋아하시기 때문에 국밥을 먹는 거 가지고는 좀 한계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각 후보들은 매체에 맞는, 특성에 맞는 어떤 그 컨텐츠를 제작을 해야만 효과를 좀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후보들이 이제 제일 그 좀 착각하시고 오해하시는 부분이 뭐냐면은 대기업의 마케팅을 좀 많이 따라 하시거든요. 대기업에서 유-, 유행한 일명 병, 병맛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후보한테 적용시켜서 그러면 조회수가 많이 늘어나고 유권자들이 많이 나를 봐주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유권자들이 원하는 거는 그렇게 후보들이 코믹하거나 후보들이 어떤 그 단, 후보들이 어떤 그 재미있는 패러디만을 원하는 건 아니고요. 실제로 우리 지역의 어떤 그 부족한 부분을 찾아다니고 그러면서 거기에 대한 제아, 대안을 제시해주는 그런 정책적인 부분을 원하는 유권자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렇게 좀 발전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보가 아닌 유권자가 좋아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하는 선거운동 시대. 여기에 발맞춘 선거운동이 바로 메타버스다. 올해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는 가상공간인 메타버스 안에서 다양한 선거운동이 이루어져 많은 관심을 받았다.
많은 분들이 메타버스 하게 되면은 궁금해하시고 굉장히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요. 메타버스는 많은 사람들의 메타와 버스 합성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어, 가상세계와 우주세계를 합성한 그런 초월세계라고 얘기하는데, 요즘 저는 메타버스를 무한세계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계가 없는 세상, 그러니까 모든 것을 생각하고 상상한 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세계를 메타버스 세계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활동들을 좀 더 폭넓게 다양하게 또 연결해서 가는 게 바로 메타버스 선거 사무실이거든요. 현장에서 많은 돈을 들이고 많은 또 공간을 차지하는 그런 것보다는 가상 공간에서 훨씬 더 적은 비용 가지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메타버스 선거 운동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급속도로 성장한 메타버스. 선거에서는 마케팅 전략의 하나로 시공간의 제약 없는 비대면 선거사무소를 열어 후보의 정책, 공약, 비전을 알릴 수 있다.
아, 이제 대면으로 만나는 것은 이제 어느 정도 한계가 있지 않겠어요? 신문, 방송 이런 것도 제대로 활용하고 에스엔에스 활용하고 있지만 이제는 자기의 정책이라든지 공약 또는 미래 비전을 이게 메타버스 공간을 만들어서 스마트폰 카톡 보내듯이 문자 보내듯이 이렇게 보낼 수 있는 시대가 왔거든요. 그게 선거 플랫폼인데 아직까지 그것을 사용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메타버스 선거 사무실하면 굉장히 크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실제 이 내용을 알게 되면은 아주 적은 비용 가지고 많은 사람과 다양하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실제 뭐 연예계나 이런 쪽에서도 많이 메타버스 플랫폼을 활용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선거에서도 보다 더 폭발성 있게 갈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이미 갖춰져 있어요. 다만 후보자들이 연령대가 아직은 좀 높고 그다음 실제 사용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두려, 두려움이라든지 또 막연한 또 불안감 이런 것 때문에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데, 육 일 지방선거에서 조금 좀 발빠르고 젊은 세대들이 선거에 출마 후보자로 확정된다면 얼마든지 이것은 뭐 활용해 볼 수 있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거운동은 마케팅과 전술이다. 후보가 가진 역량을 극대화하고 단점은 최소화해 당선이라는 목표를 달성하는 것. 유권자에게 단기간에 효율적으로 목적을 전달하려면 정확한 정보로 접근해야 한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여론조사와 빅데이터 분석이다.
일단은 그 후보의 메시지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여론조사 결과가 굉장히 중요하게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시지뿐만 아니라 후보의 동선이라든지 일정을 짜는 데 있어서도 그 여론조사 결과가 상당히 중요하게 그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선거 캠페인의 방향을 결정하는데 이 여론조사는 아주 아주 중요한 기초적인 데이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요즘 이제 공공 데이터 시스템 같은 것들이 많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지역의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특히 씨씨티비부터 시작해서 여성 안심벨 또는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로까지 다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분석을 해봤더니 이 지역에 새로운 신도시가 생겼고, 예를 들어서 신도시가 생겼고 거기에 이십 대 여성분들이 많더라, 아이들이 많더라. 그럼 그걸 공공 빅데이터 시스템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어, 그런데 아이들을 횡단보도가 적더라, 여성을 위한 안심벨이 적더라. 그런 것들을 가지고 공약화시키고 그런 것들을 온라인에 홍보를 한다면은 유권자 입장에서는 딱, 어, 나한테 맞는 어떤 선거 공약을 이제 찾게 되는 거죠. 유권자를 찾, 어, 그 후보자를 찾게 되는 거겠죠.
그 외의 부분, 이제 가장 어, 설문 문항 외에 중요한 게 이제 표집 분야가 있는데, 이 표집은 어, 전문가들이 좀 판별을 해야 되는 영역이어서 서-, 음, 표집 부분도 중요하지만 제가 볼 때는 그 설문 문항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무엇을 물어보고자 하는지 이것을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데이터 기반 여론이 몰리는 플랫폼을 가장 잘 활용한 정치인은 미국 사십사 대 대통령 버락 오바마였다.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선거 마케팅의 새로운 길을 제시한 건 지난 이천팔 년 미국 대선의 오바마 캠프. 당시 오바마의 에스엔에스 플랫폼 친구는 이백오십만 명, 동영상 공유 사이트의 공약 동영상은 오천만 명이 시청했다. 에스엔에스로 대학생들을 모아 직접 토론회를 열고 일상을 공유한 시민 체감형 친근한 선거운동은 오바마에게 당선이라는 기적을 만들었다.
결국은 자기는 그 <clears throat> 존 맥케인 후보에 비해 가지고 결국은 지명도도 좀 떨어지고 뭐 좀 덜 거물이고, 예. 물론 오바마가 굉장히 똑똑하고 괜찮은 상품인 건 맞는데 명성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렇게 하니까 어, 이 맥케인 후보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전통적인 매체, 신문, 방송 이런 것들이 그때만 해도 이제 대세일 때입니다. 이런 데에 강점이 있고 그런 데를 보수 언론 매체들을 많이 장악하고 있고 이랬는데, 결국은 자기는 그런 데 대한 강점이 없으니까 결국은 상대가 강한 쪽에 가서 내가 붙으려 그러면은 그건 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상대가 약한 쪽이 어느 쪽인지, 그러니까 결국은 어, 에스엔에스 쪽은 이쪽에 그 전통 매체 쪽에 주력을 하고 있으니까 나는 에스엔에스 쪽으로 파고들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어, 페이스, 페이스북 어, 설립자 중 한 사람을 이제 영입을 하게 되고, 예, 그렇게 해서 예, 전체 에스엔에스라고 해가지고 하나 뭉텅거린 게 아니라 다양한 채널을 열어두고 이제 고객들을 세분화를 했습니다. 뭐 흑인, 백인, 여성, 뭐 히스패닉계, 뭐 유색인종 등등 이렇게 해서 어, 다 해갖고 보니까 이쪽에 사람들이 어, 좀 백인들보다는 그 에스엔에스를 수용하는 정도가 좀 더 좋더라는 것을 발견하고 거기를 이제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면서 각각 계층에 맞는 맞춤형 공략을 만들어 가지고 그 개인 이메일이라든지 뭐 그 사람이 볼 수 있는 트위터라든지 각종 매체를 통해 가지고 바로 전달을 했죠. 이렇게 되니까 이 사람들은 어, 오바마가 자기의 이익을 잘 대변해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믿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이들이 원래 그 투표율이 조금 낮은 편이었는데 이 사람들의 투표율을 이제 굉장히 끌어올리게 됩니다. 그게 결정적으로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어, 선거에 어, 승리를 하게 되는 그런 요인이었지 않냐 싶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에스엔에스 선거 마케팅으로 기적을 만든 당선 사례가 있다. 바로 고 노무현 대통령이다.
그는 무명이었다. 천구백팔십팔 년 오공 청문회 스타, 아무도 뽑아주지 않는 부산을 혼자서 세 번 들이받은 후보. 이천 년대 초반 당시 초고속 인터넷 가입자 수가 천만 명, 대부분은 보수적인 사회의 변화를 꿈꾸는 젊은이였다. 그들은 랜선을 타고 노무현을 지지했고, 노무현을 토론했고, 노무현을 마케팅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이 에스엔에스를 자기가 잘 활용한 게 아니고요. 지지자들이 잘 활용을 했습니다. 전날 저녁까지만 하더라도 상대 후보에 비해 갖고 어, 이 지지율이 좀 낮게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정 후보가 이제 이게 지지를 철회하고 사퇴하고 이 과정에서 봤을 때에 어, 지지자들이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그때 이제 문자 메시지가 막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쭉 퍼져나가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지지자들이 문자 메시지로 가지고 이래 두면은 큰일 나겠다, 우리 결집하자 해서 자발적으로 어, 에스엔에스를 활용했다기보다 어, 지지자들이 자발적으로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결집을 한 사례다. 음, 그렇게 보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그 상대 후보 쪽에서는 마찬가지로 앞에 예에서 들었듯이 어, 우리가 절대적으로 유리한 지점에 있으니까 굳이 에스엔에스를 건드릴 필요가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어, 방심하던 틈에 이제 선거에서 패하게 되는, 전쟁에서도 보면은 항상 방심하던 어떤 특정한 한 요인으로 인해 가지고 전쟁을 패한 사례들이 너무 많이 있거든요. 그 이거는 그 에스엔에스에 대해서 실패 사례라기보다는 어, 너무 급작스럽게 다가오니까 미처 대비할 시간도 없었고 그냥 순식간에 당해버린 그런 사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에스엔에스를 통한 선거 마케팅의 최대 장점은 빠른 정보의 확산과 지지층 결집이다. 하지만 그 정보가 잘못된 정보일 때, 또 정보 생산자가 후보의 혐오층일 때는 최대 악재로 작용한다. 잘못된 표본에서 도출한 여론조사 결과, 악의적 편집으로 만들어진 영상, 사실을 왜곡한 가짜 뉴스가 그렇다.
대표적으로 이제 선거운동은 아니지만 어, 타블로에게 진실을 요구합니다 같은 어, 말이 안 되는 현상들의 계속 진행된다든지 그것을 사회적으로 바로잡는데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었던 걸 생각을 해보면 잘못된 정보와 거짓 정보, 그 다음에 부정적 정보의 확산이 선거운동에 분명히 큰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에스엔에스를 통한 선거운동 또는 선거 마케팅에서 첫 번째 확인해야 될 사항은 온라인에서 후보자와 관련된 거짓 정보나 허위사실이 유포되는 것은 처벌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금지된다는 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 음, 거짓 정보나 부정적 정보가 유포되었을 경우에 여론의 자정 작용에 의해서 반박과 재반박을 통해서 정화가 가능하다는 점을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선거운동의 부작용이 최소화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매체 이해력 교육, 미디어 literacy 교육을 실시하면 흑색 선전과 부정적 선거운동을 잘 감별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우리 상품으로 보는 것 같으면은 뭐 고객센터도 있고 소비자 고발센터도 있고 그 다음에 공정거래위원회 같은 이런 것도 있고 이런 데를 통해서 이제 어느 정도 걸러지는 것처럼 우리 선거도 뭐 선거관리위원회도 있고 우리 어, 유권자들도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오는 정보의 잘된 것과 잘못된 것을 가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근거 없는 비방, 그 다음에 과도한 흑색 선전 이런 것들은 오히려 지금 역풍을 맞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 시장의 기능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지금 그 정화돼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날 선거에서의 소셜미디어 활용은 그리 새로운 이야기는 아니다. 중요한 것은 속도와 방향이다. 이때 선거운동은 그 진화를 악용이 아닌 유권자와 올바른 소통의 수단으로 삼아야 한다. 텍스트보다 이미지와 영상의 폭발적 영향력을 모를 리 없는 에스엔에스 선거 마케터들의 올바른 지성과 함께 쏟아지는 선거 정보를 올바르게 꿰뚫어 볼 수 있는 유권자의 현명한 판단이 필요한 순간. 바로 오늘이다.
정말 젊은 친구들은 온 뭐 인, 인스타나 모든 것을 동원을 해서 하는데 그분들은 정말로 남이 대, 대신해 주는 이런 방법을 선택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정치적인 변화, 또 선거 문화의 변화 이런 부분을 보면 상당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그 이제 좀 쇠퇴해 나가는 그런 쪽에서는 좀 새로운 신문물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이제 영상을 그냥 막 찍는 것보다는 내가 선거운동했어, 내가 어디 가서 누굴 만났어, 이런 것보다는 우리 지역의 어려운 부분들, 우리 지역에서 뭔가 발전이 필요한 부분들을 직접 찾아가서 그거를 어떻게 찍어서 어떻게 그 필요한 부분을 어, 협의를 하고 그걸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 이런 과정들을 좀 그런 과정들을 보여주면 신뢰감이 쌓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권자의 선택은 명백하거든요. 재미있는 건 재미있는 걸로 끝나는 거고, 이 후보가 나를 위해 진짜 일할 수 있는 후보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부분들은 또 그렇게 판단을 내릴 것이고, 그래서 저는 좀 기획력이 좀 들어가는 그런 영상들, 그 기획력이라는 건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실제로 우리 지역에 부족한 것들을 찾아내서 그거를 변화시키는 과정을 보여준다면은 예, 아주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보면은 그 후보자하고 한번 내가 손을 잡았다, 누구하고 사진 찍었다, 예, 그게 그러니까 가장 뭐 유권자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하나의 기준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그렇지 않죠. 실질적으로 저 사람하고 나하고 손잡거나 뭐 이런 것도 별 문제가 안 되는 시대가 됐고, 뭐 이 에스엔에스라든지 방송 매체를 통해서 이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결국은 어, 고객들이라고 볼 수 있는 우리 유권자들은 어, 이 사람이 이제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뭐 어떤 그 정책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세분화해서 보는 쪽으로 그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유권자가 소비자라면 이제 상품을 판매자인 저 유, 그 뭐 정치인들은 당연히 자신들을 다 드러낼 수밖에 없는 거죠. 디테일하잖아요. 제품 포장부터 뭐든지. 영상 매체가 큰 영향을 분명히 줄 겁니다. 분명히 주는데 늘 우려하는 건 유권자의 중립적인 판단인 거죠. 저희가 과자를 사도 포장지에 따라서 현혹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판매, 마케팅 방식 일 플러스 일이라든지 일 플러스 일이라는 마케팅 판매 방식이 혼돈을 일으키기도 하잖아요. 과자 봉지가 두툼해서 사와서 뜯어보면 텅 비어 있잖아요. 그때 팍 한숨이 나오잖아요. 그런 일이 많았기 때문에 정치에 대한 불신을 저는 가진다고 보거든요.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유권자 스스로 이 과자 봉지 흔들어도 보고, 그 다음에 이게 질량도 보고, 그 다음에 중량도 보고 다 보는 거죠. 좀 디테일함이 필요한 거죠. 에스엔에스가 발달하면 그게 더 잘 보일 거예요. 특히 영상 매체는요. 그럼 이 사람이 알고 말하는 건지 모르고 말하는지, 앵무새인지 진심으로 하는지 그것도 찾아보는 능력을 길러야 되겠죠. 유권자가 우롱당하지 않는 정치를 하는 게 정치인의 모습이지만, 반대로 유권자도 우롱당하지 않도록 자기 스스로 관리하는 그런 경각심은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